허은하 전 개혁신당 대표는 김어준 씨의 유튜브 방송에 출연해 현역 국회의원이 어떻게 저렇게 거짓말을 잘하는지 모르겠다며 이준석 의원을 제이의 윤석열이라고 비난했습니다.
양두구육에 제가 트라우마가 있습니다. 기존에 국민의힘에 있으면서 그 윤석열이라는 대통령을 만들 때 역할을 했던 것에 대한 어, 죄책감 같은 게 있거든요. 그런데 두 번 할 수는 없다.
허 전 대표는 지난 주말 사이 자신이 당 대표직인과 계좌, 비밀번호를 들고 잠수를 탔다는 보도에 대해선 그런 적이 없다며 자신에게 연락은 하지도 않고 언론 플레이부터 하는 것이 이준석 식의 거짓말이라고 반박했습니다. 또 이준석 의원과의 갈등 배경에 대해선 이 의원이 개혁신당에서 경선 없이 대선 후보로 추대되고 이후 국민의힘과 합치는 계획을 짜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며 자신은 자강파여서 이 의원 측이 몰아낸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.